오늘의 한 줄 복음 묵상과 기도. 예레미야서 4장 3절. 참으로 주님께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묵혀둔 너희 땅을 갈아엎어라. 가시덤불에는 씨를 뿌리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묵상. 이기심을 없애지 않으면 다시 태어남도 없고 쇄신도 없습니다. 우리 양심의 밭을 갈아엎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악의 엉겅퀴가 선함이 열매를 자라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장애 요소들을 제거해야만 합니다. 기도. 주님, 나의 하느님, 순수한 양심으로 저를 새롭게 하시고 다시 창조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도 성령의 은총이 함께.